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우카TV 한우입니다. 자, 오늘 찍을 영상은요, 여기 뒤에 보시면 마칸S, 이제 2017년도에 나온 마칸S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지금 판매하는 차량은 아니고 판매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제 판매 후기를 찍는 건데요. 거의 다 어두워져서 제가 조금 빨리 찍고 끝내야 될 것 같거든요. 차들도 엄청나게 많이 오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량 설명만 하고 마치는 걸로 할게요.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신차 가격이 8240만원에 옵션까지 다 해서 1억 600만원. 그래서 거의 뭐 마칸으로 치면 옵션이 엄청나게 많고 풀옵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포르쉐 자체는 마칸이 그냥 엔트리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칸이 제일 저렴하고 그 다음에 뭐 까이맨이나 박스터, 그리고 뭐 윗급으로 올라가죠. 1억에서 2억대로 올라가는 차들은 이제 카레라나 이제 파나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바로 차량 설명 들어갈게요. 이제 여기 라이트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4구짜리 LED가 들어가 있는 게 PDLS라고 이제 라이트닝 옵션이거든요. 160만원짜리 옵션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휠 쪽을 보시면요, 네, 여기 21인치 911 터보 디자인 휠인데 이 휠이 엄청나게 비쌉니다. 휠이 560만원이나 하고요. 뭐 포르쉐는 거의 뭐 옵션으로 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신차 가격이 조금 낮다 하더라도 깡통으로 사면 조금 많이 아쉬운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을 좀 많이 넣어주는 게 좋고요. 휠 기스는 뭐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옆라인으로 보면 뭐 마칸이 이제 까이엔의 카이엔이죠. 까이엔 아니고 카이엔의 그 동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량 크기는 산타페보다는 작고 스포티지보다는 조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자인 자체는 엄청나게 이쁩니다. 그리고 범퍼를 봐주시면요, 이게 그냥 마칸 S인데요, 디젤이죠. 이제 단종이 된 디젤인데 터보 범퍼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편집자님께서 요거 범퍼를 띄워주시면 확실히 다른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여기 뒷범퍼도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deflector가 되어 있는데 흰색으로 도장을 해놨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신경을 엄청나게 많이 쓴 차량이고요. 그리고 포르쉐 마칸 S라고 적혀있는 요 레터링 자체도 원래는 은색 크롬으로 되어 있지만 검은색으로 도장을 했습니다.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짜잔. 네, 뭐 거의 똑같지만 여기 메모리 시트 보이시죠? 이쪽은 뭐 생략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는 보스 오디오로 상당히 음질 좋은 음악들을 많이 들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견고하고 단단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SUV지만 버킷 시트가 달려 있고요. 왜냐면 마칸이 SUV 중에서는 가장 빠른 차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내 몸을 좀 잡아주는 옵션들이 조금 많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16way 옵션. 원래는 요 옵션을 안 넣으면 그랜저에도 있는 그 전동 시트가 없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앞으로 이렇게 손잡이로 당기고 이제 펌프질을 해서 시트를 올리는 것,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옵션은 꼭 넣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스포츠 핸들로 이쁘게 되어 있고요. 자, 실내를 보면 포르쉐의 조금 매력 포인트라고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센터 fascia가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기타 옵션을 봐주면 스포츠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가 있는 거는 무조건 여기 chrono라는 시계 옵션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요 chrono도 원래는 검은색이지만 차주분께서 빨간색 GTS chrono로 바꿔주신 상태고요. PASM, 요게 이제 서스펜션 매니지먼트인데요. 요게 이제 엄청나게 상당히 좋은 옵션이고 요거는 380만원. SUV인 이제 마칸이나 카이엔, 그리고 스포츠 라인인 박스터나 카이맨, 그리고 카레라까지 무조건 넣어줘야지 좋다고들 말하는 옵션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요 옵션만 <laughs> 120만원 합니다, 여러분. 옵션 자체가 조금 많이 비싼 편이긴 하죠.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보이실 거고요. 자, 이제 시동을 걸겠습니다. 보통 키는 여러분들이 뭐 아시겠지만 요게 기본적인 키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돌리면 바로 될 수 있게끔 키를 넣지 않아도 바로 시동이 걸립니다. 이제 조금 어두워져서 제가 최대한 빨리 찍을게요. 키로수는 16,000km 밖에 타지 않은 거의 뭐 신차급이죠. 요거는 등록도 18년도 10월 달에 했기 때문에 보증기간도 4년이기 때문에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터치가 되는 디스플레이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면 네, 터치가 됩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 있습니다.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내부 자체가 엄청나게 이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좁은 거는 단점이죠. 뭐 많이 좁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는 이제 카이엔 정도 가야지 산타페 정도 크기라고 하는데, 사실은 애기들이 있는 4인 가족이 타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뒤쪽 라인도 제가 한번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네, 뒤쪽 좌석을 보셔도 사용감이 뭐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죠? 너무 어두워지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차를 보신 차주분께서도 만족을 하셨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부산에서 크게 사업을 하시는 고객님께서 차를 구매를 하셨는데요. 저에게 이제 모든 걸 일임을 해주셔서 제가 올라가서 직접 차량을 보고 계약을 진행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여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또 숨어져 있습니다. GV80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죠. 네, 트렁크 라인 한번 봐주시면 골프백 한 2개 정도 들어가면 완전 풀일 것 같은 정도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있겠죠. 뒤에 라이트 라인을 보시면 엄청나게 이쁜 일자 라인, 뭐 닌자 거북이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앤트맨 라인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엄청나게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라인을 봤을 때 저는 정말로 뭐 A 플러스를 주고 싶을 정도로 라인 자체는 엄청나게 이쁩니다. 그리고 라이트를 켰을 때 이렇게 잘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대로 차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마칸 추천을 꼭 드려요.
조금밖에 못 찍었는데 벌써 어두워져 가지고 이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 차량은 출고되는 차량이고 이렇게 비슷한 차량을 찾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좋은 차량으로 찾아드리겠습니다. 마칸S에 대한 설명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기도 한데요. 그래도 이 차량들은 워낙 잘 알고 계시는 차량이니까 카이엔과 마칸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차량을 보시고 마칸이 어떤 차인지 또 카이엔이랑 뭐가 다른지를 확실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한우카TV의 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